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저희가 직접 만든 물병인 러브덕과
바나나 칵입니다.
지금 우리 모찌씨가 계속되는 엠지로 인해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어요. 티엠아이 하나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계속 영상을 찍는데 모찌씨의 본명과 다른 유튜버 분들의 아이디어를 계속 실수로 쓰는 바람에 계속 엠지가 나고 있어요.
그것도 지워야 돼요.
제발. 그래서 계속 찍고 있는데 이번이 마지막 촬영이길 빕니다. 오늘 마지막 촬영이길 빌어요. 아, 맞다. 오늘은 저희가 직접 만든 러브 물병인 러브덕과 바나나 칵을 광고하는 척하는 영상을 찍어볼 텐데요. 힘들어요. 한 번에 끝낼 수 있길 응원해주세요. 아! 먼저 일 단계. 음, 아! 너무 깜짝 놀라고 무서운데? 이럴 땐 역시 러브덕!
바나나 칵.
이럴 때 이걸 한 모금씩만 마셔주면 음, 기분이 다시 좋아지는 듯한 느낌이 드는걸? 아! 팬, 몇 안 되는 팬 여러분들을 위한 팬 서비스 바로 갑니다. 얼빡샷.
음, 귀엽.
여러분, 이 단계 보여드릴게요. 지금 똑같은 말을 몇 번이나 했더니 좀 목이 쉴 것 같아요. <laughs> 목 쉬면 영상 못 찍는데 어떡하지? 하!
그냥 음 이렇게 하면 되죠.
맞아요. 자, 다시 해볼게요. 다음 이 단계. 음, 너무 깜짝 놀라고 너무 무섭다. 이럴 땐 역시 러브다!
바나나 칵.
이럴 때 이걸 한 모금 마셔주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다. 아! 팬 서비스. 아, 아, 아.
샷, 힘들다.
저희 여러분, 저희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저, 이런 저희를 봐서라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비록 자주 열리, 자주 올릴 때도 있고 안 올릴 때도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다면 저희가 좀 더 힘을 내서 영상을 좀 더 자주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
힘들었습니다.